안녕하세요. 온깃의 최은수입니다. 오늘은 화사한 연꽃을 그림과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온깃의 민화 이야기 연꽃 시작합니다. 연꽃은 성공과 번영, 가정의 화목과 사랑을 상징하는데요. 염원을 품고 다시 태어나는 환생의 의미로 불교를 대표하는 상징화이기도 합니다. 조선 후기 소설로 다시 새롭게 세상에 태어난다는 의미를 이야기로 풀어낸 심청전. 지극히 진실한 효심이 깊은 바닷속까지 전해진 심청의 이야기 속에 오늘의 주인공인 연꽃이 등장합니다. 가난한 심봉사의 딸로 태어나 이웃들의 보살핌으로 자란 심청. 길을 걷던 심봉사가 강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을 지나가던 스님이 구해주었지요. 스님은 그를 보더니 부처님께 공양미 삼백 석을 바치면 눈을 뜰 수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심청은 바다의 제물이 되기로 합니다. 이에 감동한 용왕은 깊은 바닷속에 빠진 심청을 커다란 연꽃에 태워 바다 위로 띄웁니다. 궁궐 앞 바다에서 이를 지켜보던 왕은 커다란 연꽃 잎에 고요히 앉아있는 신비로운 심청을 왕비로 삼았죠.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알게 된 임금은 안 못 보는 사람들을 궁궐로 모두 초대해 잔치를 벌였고 심청은 바로 아버지를 알아보고 달려와 안겼지요. 하늘이 감동한 심청의 효심으로 심봉사의 눈도 번쩍 뜨게 되었답니다. 깨끗하고 순결한 여성을 상징하고 때묻지 않은 군자에 비유되어 온 연꽃은 화폭이나 화병에도 자주 등장하는 단골 수제이기도 했어요. 연꽃에 담긴 뜻처럼 힘든 역경 속에서도 염원을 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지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전해봅니다. 저는 다음 주 여덟 번째 모란꽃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